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성장 패키지 간단 후기입니다. 아직 구입 안 했는데 지금 상점 보시면 성장 패키지랑 장비 패키지 두 개 팔고 있습니다. 저는 이 중에서 이 성장 패키지 하나 구입해서 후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장비 패키지는 살 필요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신규 유저용으로 이렇게 나온 것 같은데 신규 유저도 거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구입하실 때 실수하지 않도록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성장 패키지의 경우는 팔십 레벨 이하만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부캐릭으로 들어가서 구입하고 그 부캐릭에 성장 물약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저는 이거 피자나라 공주를 키워볼 건데 여기에 성장 물약을 먹이도록 할게요. 일단 나이트발드의 성장 패키지 이거죠? 구성품을 좀 볼게요. 특별한 성장 물약, 경험치 보너스 천이백 퍼센트고 팔십 레벨 달성 시 자동으로 삭제됩니다. 그리고 오월 이십오일 다섯 시 버프 일괄 삭제예요. 아덴월드의 모든 사람들의 버프가 전부 삭제되는 거죠. 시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습니다. 앞으로 딱 두 달 정도인데 이 성장 물약과 사전 예약으로 주는 그 칠백 퍼센트 성장 물약 있잖아요. 그거 두 개 합쳐서 먹는다고 하면 두 달 정도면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따로따로 먹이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이 캐릭엔 천이백 퍼센트 먹이고 다른 캐릭에 또 칠백 퍼센트짜리 먹이고 키울, 그렇게 좀 계획을 짜신 분들이 많을 텐데 이 삭제 날짜를 잘 생각해야 됩니다. 일단 두 달밖에 안 돼요. 그래가지고 좀 계획을 좀 타이트하게 잡으셔야 할 것 같아요. 사전 예약도 그렇게 길지가 않을 겁니다. 아마 나와 봐야 정확히 삭제 날짜를 알 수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조금 타이트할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미스터리 변신카드 희귀, 미스터리 마법인형 카드 희귀 나오는데 번개 치면 영웅이고 번개 안 치면 그냥 희귀입니다. 번개 칠 확률은 일 퍼센트고요. 퀘스트 프리 패스 주고요. 그리고 레벨 달성 보상상자, 이거 뭐 별거 없습니다. 칠십 레벨 달성하면 충전석 열 개 주고, 칠십오 레벨 달성하면 또 충전석 열 개 주고, 팔십 레벨 달성하면 스킬 뽑기 팩 두 개 줍니다. 그렇게 대단한 그것은 아니라는 거. 그리고 마지막 룬 변환석 조각이죠. 조각입니다. 조각. 룬 변환석이 아니고 조각이에요. 이 룬 변환석 조각은요, 하나로 제작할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 확률로 룬이 나옵니다. 실패하면 없어져요. 이 룬 변환석 조각 두 개로 제작할 경우엔 백 퍼센트입니다. 조각 두 개를 획득하려면 이 패키지를 두 개 다 사야 돼요. 장비 패키지, 성장 패키지. 그렇게 해야 조각 두 개가 생긴다는 거. 조각 하나로는 삼십 퍼센트의 확률로 도전입니다. 이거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성장 패키지가 예전보다 엄청 별로예요. 내용적으로. 용옥이 없어진 대신 뭔가 새로운 이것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다운그레이드 된 느낌이다. 이것이 저의 감상평입니다. 저 전설도전을 한번 해야 되거든요. 이 계정 전설도전을 못했어요. 기간 내에. 그래서 지금이라도 하나 빨리 만들어 놔야 되기 때문에 눈물을 흘리면서 구입을 합니다. 일단 이 상태로 창고 이동 안되고 오픈하면 바로 이렇게 나오는데 나이트발드의 특별한 성장 물약 창고 이동 되네요. 어, 이건 나쁘지 않네. 룬 변환석 조각도 창고 이동 되는데 레벨 달성 보상 상자 이게 창고 이동 안되네. 바로 먹이겠습니다. 저는 오늘부터 키울 거라. 먹이면은 바로 획득 경험치 천이백 퍼센트, 아인과 상관없이 플러스 천이백 퍼센트죠. 삭제기간 오월 이십오일, 지속시간 육십삼 일입니다. 정확히 두 달 정도네요. 두 달 정도. 그리고 미스터리 변신카드 희귀, 여기는 이제 번개 치면 영웅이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이거는 합성으로 나오는 인형만 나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서 진데스라던가 뭐 사대장 이런 거 안 나와요. 나오는 목록이 이렇게 있는데 합성으로 나오는 변신들만 나옵니다. 인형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이아몬드 골렘 이런 거 안 나옵니다. 합성으로 나오는 것만 나온다는 거. 사람 일은 모르니까 일 퍼센트죠. 설마? 설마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 썬더! 그럴리가 없죠. 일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룬 변환석 조각 이벤트, 이벤트 상품 보시면 룬 변환석 조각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두 개로 만드는 거, 이거는 백 퍼센트. 그리고 하나는 도전하는 거, 성공 확률 삼십 퍼센트입니다. 정말 그지 같네요. 그래도 삼십 퍼센트니까 제발 룬! 후, 쉽지 않다는 거. 그리고 보상상자, 이거는 칠십 레벨 되면 열 수 있죠. 여기서는 충전석 열 개랑 칠십오 상자, 칠십오 상자에서도 충전석 열 개고 팔십 상자에서 스킬카드 뽑기팩 두 개입니다. 그리고 quest free pass, 이거 누르면은 아덴 지역까지 퀘스트 완료되는데 저는 이 캐릭 퀘스트 다 밀어놓은 상태라서 지금 완료가 안 돼요. 그리고 이 quest free pass 관련해서 제가 조금 미세먼지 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quest free pass를 사용하시면 암령의 장갑을 획득하실 겁니다. 암령의 장갑 각인, 이걸 획득하실 건데 이게 저렙 퀘스트 때밖에 획득이 안 되거든요. 획득 루트가 저렙 퀘스트밖에 없어요. 이거 그냥 버리지 마시고 오짜리 한번 질러보세요. 뜨면은 여기 넣으시면 되거든요. 획득 방법이 저렙 퀘스트밖에 없다는 거, 이런 거는 그냥 참고 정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다크엘프 캐릭터의 경우는요, 저렙 퀘스트 때 이 난쟁이족 철투구 각인을 받습니다. 다크엘프만. 이것도 획득 방법이 다크엘프의 저렙 퀘스트밖에 없어요.
혹시 다크엘프로 하시는 분들은 이거 획득하시면 버리지 마시고 찔러서 뜨면은 여기에 넣으시길 바랍니다. 뭐 그렇게 훌륭한 옵션은 아니지만 획득 루트가 여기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광전사가 아마 큰 방패 각인 뭐 이런 게 있고 여러가지 있는 걸로 아는데 제가 아는 건 이렇게 세 개입니다. 해서 여기까지가 이제 성장 패키지였는데요. 이 아리아 울프의 장비 패키지도 조금 내용을 볼게요. 혹시 이것도 좋을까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이거 진짜 비추천입니다. 이거 너무 후져 솔직히. 내용 간단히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아리아 울프의 상급 장비 상자. 여기서 희귀 무기 상자랑 희귀 방어구 상자 주는데, 희귀 무기 상자의 경우는 클래스에 맞는 영짜리 희귀 각인 무기 줍니다. 영짜리고 희귀고 각인이에요. 그런데 정확히 뭘 주는지 알려주질 않았어요. 공지에도 내용이 없습니다. 그리고 희귀 방어구 상자는 클래스에 맞는 신간이나 무간셋 중에 딱 하나입니다. 랜덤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한 개 획득이에요. 한 개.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액세서리인데요. 이 팔찌가 하나, 이 반지가 두 개, 삼 귀걸이가 두 개, 축삼인장이 두 개입니다. 여기 둘둘둘 되어 있죠. 그리고 비티 하나, 빛경갑 하나, 그리고 룬 변환석 조각, 그리고 액세서리 보호주문서인데요. 이 액세서리 보호주문서는 악세를 강화할 때 사용합니다. 그런데 강화했을 때 악세가 안 날아가요. 실패해도. 주문서만 날아가요. 그런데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일단은 사짜리 이상 스내퍼 반지와 룸티스 귀걸이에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짜리예요, 사짜리. 만약에 내가 초심자야. 이거를 샀어. 그런데 받는 아이템은 삼 귀걸이랑 이 반지거든요. 그런데 액세서리 보호주문서는 사짜리부터 쓸 수 있다는 거예요. 뭔가 이치에 안 맞지 않습니까? <laughs> 그러니까 이거 사용하려면 찔러야 돼. 찔러서 띄운 다음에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심자의 입장에서는 이치에 안 맞는 그런 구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주문서가 한 장 필요한 게 아니고요. 주문서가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사에서 오 시도할 시에는 세 장이고, 오에서 육 시도할 때는 열 장이고, 육에서 칠 시도할 때는 이십 장, 칠에서 팔 시도할 때는 오십 장 뿐만 아니고 이 보호주문서로 도전할 때는 확률이 절반이 됩니다. 뭐 그런 부분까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저런 장비 패키지는 좀 아닌 것 같아. 진짜 아닌 것 같아. 그리고 오늘 패키지 엄청 나왔는데 다른 것도 좀 볼게요. 이거는 삼만 삼천 원 패키지죠. 나르에네. 언제나 그것이고, 이거 뽑기 팩 아니고 뽑기 권입니다. 그리고 메이어의 빛나는 보급상자, 이거 또 나왔습니다.
성수 대짜리 다섯 개랑 문양 초기화 주문서 삼만 삼천 원짜리 하루에 한 개씩 구입할 수 있고요. 그리고 라라의 신비한 상자, 이거 만 천 원인데 신비한 카드 뽑기 팩 하나, 상급 카드 뽑기 팩 하나입니다. 이게 만 천 원이에요. 이거 좀 비싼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고대 영웅의 특별한 상자 패키지, 이것도 나왔죠? 스페셜 뽑기권 하나 있고 코인 선택 상자 세 개 있고 상급 축복의 가루 상자 두 개. 상급 축복의 가루 상자는 오백 개에서 일만 개 랜덤이라는데 어마무시하네요. 뭐 퓨어 엘릭서 상자 열 개에서 백 개 랜덤인데 이거 거의 열 개 나오더라고요. 많이 나오는 거 한 번도 못 봤어. 사본 적은 없고 이벤트로 받은 걸로만 이렇게 해봤는데 다 열 개밖에 안 나오더라고. 그리고 고대 영웅의 증표는 컬렉션이죠. 컬렉션은 이렇게 있는데 영구 컬렉션이 두 개 있습니다. 영구 컬렉션. 그리고 나머지는 전부 이벤트 컬렉션, 기간제 컬렉션입니다. 그리고 클래스 체인지 나오죠. 클래스 체인지 가격은 삼천 다이아고 장비랑 스킬 교체하려면 오엔의 스톤이 필요합니다. 뭐 클체하면서 이 패키지 겸사겸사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저는 지금 클체를 할까 말까 좀 고민 중인데 본캐는 안 할 거예요. 광전사랑 신검은 죽을 때까지 계속 키울 겁니다. 신성검사 계정에 부캐 광전사가 또 하나 있어요. 그 광전사가 삼영웅이고 명코도 좀 있는데 그 캐릭을 다크엘프로 해볼까? 그러니까 영상 하나 만들고 싶어서 지금 고민 중입니다. 근데 영상 하나 만들고 싶어서라고 하기에는 조금 부담이 되는 가격이죠. 육천 다이안 써야 되니까 저의 경우에. 뭐 그래서 좀 고민 중인 거고, 그거는 차후에 이 차 저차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여기까지 좀 간단하게 후기 올려보았고요. 마지막 일 영상 일 러시 조금 심플하게 하고 끝낼게요. 아이템 두 개만 지르고 끝내겠습니다. 이거 두 개 일기장으로 또 뽑아놨는데 컬렉션 해야 되거든요. 둘 중에 하나만. 세븐! 아, 제발. 하나만! 그렇지. 어, 좋았어. 장갑 하나 남았어요. 장갑 하나. 이거. 이거 로브는 갖고 있거든요. 로브는 갖고 있고 장갑 하나 남았어. 아, 좋습니다. 저 장갑은 축제를 쓸까? 아, 잠깐 다시 본캐로 바꿔서 들어왔는데 이 계정에 성장 패키지를 구입한 이유가 이것 때문이에요. 스페셜 변신합성 이거 있잖아요. 이거 기간에 못 걸렸어요. 기간 그 전에 전설 변신을 해가지고 이게 도전이 안 됩니다. 이게 너무 짜증나서 이력 하나 만들어 놓으려고 성장 패키지 구입을 한 거고, 인형 같은 경우는 좀 기분이 좋습니다. 전설 도전이고, 중요한 건 이제 꽝이 없어. 뱀파. 나는 솔직히 전설 안 나와도 돼. 뱀파 나오면 진짜로 그걸로 만족할 거야. 그리고 머미로드 전부 컬렉션 차지거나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뭐가 나와도 솔직히 좋아요. 기분의 차이는 있을 수가 있죠. 당연히 데스나이트 나오면 막 소리 지를 거고, 뱀파 나와도 행복해 할 거고, 머미로드 나오면 조금 좋겠고, 근데 발키리 에이르, 릴리, 쿠거 나오면 좋긴 좋지만 막 그렇게 소리 지를 정도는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아무튼 개이득인 거잖아요. 뭐가 나와도 좋은 인형 티제이는 저에게 해피 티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너무 좋아 지금 이 상황이 저는. 근데 변신이 전설도전이 아닌 게 너무 짜증나. 그리고 아침에 조졌죠, 전설 변신. 아침에 신검 전설 변신 티제이로 돌렸는데 조졌습니다. 그리고 아직 판도라 계정도 전설 남았고 다른 것도 조금 남았는데 조금 기를 모아서 해볼게요. 기를 모아서 정성을 들여서 하고 나중에 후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성장 패키지 후기 여기까지고요. 내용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계속해서 영상 업로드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